지금 여러분 신학림 그 책 사건 있잖아요. 신학림 책 일억 오천짜리 관련돼서 이제 우파 분들이 요거를 잘 이해를 못하거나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몇 가지 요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등장하는 얘기니까 이게 다들들 껄끄럽나 봐. 껄끄러운데 저는 좌파의 시각이, 좌파 애들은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걸 설명을 드릴게요. 좌파 애들은 이걸 어떻게 보느냐. 그러니까 신학림이 그 하잖아요. 김만배랑 이렇게 전화통화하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아, 이 윤석열이 어쩌고 부산 대출 사건에서 어떻게 조우형이 어떠고 저쩌고 하는데, 이 조우형 씨가 누구냐면 조우형 씨가 누구냐면 브로커입니다. 브로커. 근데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것, 얘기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 이 대장동 사건에서 찝찝한 구석이 몇 가, 몇 군데가 있긴 있어요. 인정을 한다니까. 검찰들, 검찰들에서도 박영수 이런 분들이 이 사업을 주도했다. 이것도 여러분 일정 정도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 조우형이 어떻게 등장하는 거냐면 부산저축은행 사건이에요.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이란 말이에요. 조선, 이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이 중요한 이유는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주인이 바뀝니다. 원래 대장동 사업을 추진하던 건요, 여러분, 남욱이었죠. 뭐 그 전에 이강길 대표 얘기도 나오지만 일단은 이 대장동에서 범, 이강길 대표는 전혀 범죄와랑은 상관이 없는 분이니까, 원래 이거를 하다가 남욱한테 사업을 양수하신 분이니까요. 그 과정, 그, 그 과정, 그러니까 남욱한테 넘어가는 그 양수되는 과정과 그 정도를 다룬 영화가 있죠. 어, 그게 이제 아수라라고 그러죠. <laughs> 아수라라고. 그러면서 이제 어떤 놈들이 등장을 해서 시장이 바뀌, 시장이 바뀌고 어떤 인간들이 등장을 해서 내가 사고 있었던 대장동 사업이 그렇게 넘어가는 거야. 아주 분개하는 분 한 분 계시고, 그 분개하는 분이 이제 화를 내는, 그게 이제 남욱, 이재명, and 조폭, 뭐 검사, 뭐 이렇게 등장을 하는 뭐 얘기들인데, 일단 봅시다. 일단은 남욱 거였어요. 남욱 거였는데, 남욱 거였는데 김만배 거로 바뀌죠. 이게, 이게 남욱 거에서 화천대유가 남욱 거에서 김만배 거로 바뀌는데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부산저축은행 특혜대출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수사검사가 지금 대통령, 대토, 대통령님, 그리고 주진우 검, 주진우 비서관, 그 다음에 검찰총장님, 이렇게 다 등장을 한다고. 그래서 쟤네들 얘기인 즉슨, 제, 쟤네들 얘기인 즉슨, 이게 이제 그거다. 그, 그, 박영수가, 박영수하고 김만배가 이 사업을 주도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래? 알겠어. 그런데 지금 가장 문제는요, 이 모든 거에서 박영수가 구속이 됐기 때문에, 봐서 박영수가 구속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제, 쟤네들의 시나리오가 깨지는 거죠. 이게 박영수가, 박영수가 부산대출은행을 그 사건을 끌고 들어와가지고 남욱을 주저앉히고 김만배를 이렇게 하고 그런 거에서 이게 윤석열한테 시킨 거다. 이게 이제 쟤들 시나리오란 말이에요. 그랬으면은 박영수가 감옥을 안 갔겠지? 대통령이 박영수의 똘마니 뭐 이런 거였으면. 근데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죠. <laughs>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부산저축은행의 특혜 대출은 부산대출은행이 천억 이상을 빌려준단 말이에요. 천, 천팔십육억인가? 그렇게 빌려주는데, 그렇게 빌려주는데, 천, 천, 음, 그렇게 빌려주는데, 그게 부산저축은행 자본금의 팔 점 몇 퍼센트가 돼가지고 절대로 빌려주면 안 되는 불법 대출이었다는 거예요. 그 불, 불법 대출을 조우형이 알선을 해서 남욱한테 대출을 해줬고, 그렇게 낮추, 해준 다음에 그 사건이 불거져서, 불거져서 그 불법 대출 사건이 불거져서 남욱이 수사를 받게 되니까, 그러니까 화천대유를 김, 그 남욱 대표로는 추진할 수가 없고 남욱이 아닌 김만배로 지분이 바뀌게 되는, 그렇게 되는 과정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했었던 그 브로커 부산저축은행에서 그렇게 특혜 대출을 남욱한테 해줄 수 있었던 조우형이라는 사람, 그 사람 자체가, 어, 자체, 자체가 이제 그 이 모든 또 한 번 김만배 못지않은 또 하나의 중요 인물이고, 그 임-, 주요 인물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뭘 했느니, 이거를 지금, 어, 쟤네들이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근데 지금 그렇게 쟤네들이 시나, 시나리오를 쓰는데, 그 시나리오를 쓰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조우형하고도 그렇고, 뭐 박영수하고도 그렇고, 다 그렇게 돼서 이거를, 어, 남욱을 주저앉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그렇게 얘네들이 하는 시나리오 빌딩에서 조우형과 윤석열의 관계에 대해서 뉴스타파가 녹취를 했었던 김만배와 그리고 신, 신기자, 신기자의 그 대화록 자체가 일억 오천짜리, 일억 오천짜리 소설이었다는 거죠. 세팅, 일억 오천짜리 세팅을 하고 일억 오천짜리 책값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거로 신학림 기자한테 도, 돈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녹취를 딴 거지. 옛날에 녹취한 게 아니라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다음에 그랬잖아 그랬잖아 하면서 김만배가 돈을 주고 녹취를 딴 거다. 그래서 이거 돈 받고 이런 게 오늘 이제 나왔죠. 신학림 뉴스타파 전문위원 앞에서 윤석열 커피 운운하고 조우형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이거 자체가 여러분, 어, 어떻게 된 거다? 세팅을 한 거란 얘기죠.
세팅을 한 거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쟤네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 뭐예요? 쟤네들이 얘기하는 건 이 모든 건 있잖아요. 박영수하고 김만배가 주도를 한 거고, 윤석, 뭐야, 윤석열 대통령도 그들과 한패였고 이재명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게 쟤네들의 세팅인데요. 세팅인데 그게 무너지고 있는 거죠. 신학림이 일억 오천 이렇게 받고 신 기자가 윤석열 커피 운운하면서 얘기했었던 요게 일억 오천이 나오면서 쟤네들이 세팅을 한 알리바이 세팅이죠. 윤석열 대통령 부산저축은행 그냥 수사를 했을 뿐이고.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이 대장동 사건에 그러니까 별의별 이게 주요 인물이 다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봐야 될 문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럼 부산저축은행이 파산을 했죠. 부산저축은행이 파산을 해서 거기서 불법 대출 나간 거 이런 걸 수사가 되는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있잖아요. 부산저축은행 파산관재인이 어디였냐? 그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문재인의 부산 아닙니까? 법무법인 부산이 부산저축은행 파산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칠십억을 받잖아요. 칠십억을. 그러면서 이제 부산저축은행 and 문재인 이렇게 검색하면 월간조선하고 뭐 왕수석의 금감원 전화 칠십억 수익 뭐 이렇게 쭉 나오죠. <laughs> 그러니까 이 사건이요. 이 사건이 이 사건이 에브리바디가 조금씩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부산저축은행 수사검사로 등장하고, 뭐 지금 검찰총장님하고 주진우 비서관도 수사검사로 등장을 하고, 문재인은 부산저축은행 파산관제, 이 파산관제를 하는 그쪽 그 관련된 일을 하는 법무 수임을 한 칠십억 주고 수임을 하는 법무법인의 창립자이자 오너로 등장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진짜 꼬이고 꼬이고 꼬인 사건입니다. 이게 대장동이. <laughs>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는 진짜 와. 그러면서 이 사건에서 있잖아요. 이 사건에서 이렇게 등장인물이 등장을 하면서 자, 이런 모든 등장인물들이 다 한 거고 이재명 자기는 아무 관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여기서 나오는 게 그거 아닙니까? 김만배하고 동규 형님 사이에서 계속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니네 목, 니네 목, 그러니까 유동규 몫이 아니라 니네 목 하면서 나오는 그 이재명 쪽도 돈 칠백억, 여기서 이 몇천억이 왔다 갔다 한 이거 육천억이죠. 육천억 수익이 난 거에서 니네 목 칠백억, 거기서 공통비 빼고 빼고 해서 나중에 에, 니네 몫이 사백이십억까지 찌그러드는데, 그러니까 이 사업 과정에서 이재명이 모든 사업을 세팅하고 주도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지만, 지금 이렇게 남호, 김만배, 박영수 등장해서 사업을 세팅하고 난리를 치는 과정에서 인허가권자 기초자치장 이재명이 나도 뽀찌를 줘 라고 했는지 안 했는지 이게 지금 관건이죠. 그리고 지금 이, 이, 이재명의 지금 기본적인 논리는 뭐예요? 나는 유동규가 다 한 거야. 사백이십억이고 칠백억이고 나발이고 나하고는 상관없어. 내가 나는 그냥 내 신념에 따라서 도장 찍어준 거고 도장, 이 사업에 도장을 찍어준, 찍어준 거고 나는 이거에 상관이 없어 라고 주장하는 게 이재명인데 <laughs> 그러면서 이거는 검찰, 검찰, 근데 제가 정확히 얘기할게요. 박영수 and 등등이 난리를 친 거지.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은, 그리고 이재명, 윤석열은 특검 때도 그랬고 그 뭐 옛날에도 그러고 계속 박영수 밑에 있었던 박영수의 그 이재명 쟤네들의 표현에 하면 윤석열은 그 박영수의 심부름꾼이야 똘마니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laughs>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박영수를 구속을 시키냐? 그게 그게 그렇게 이렇게 코가 껴져 있으면? 아, 아무튼요 여러분 이거는 끝까지 지켜봐야죠. 끝까지 지켜볼 일이고 어, 일단은 신학림 이, 이 사람은 어, 부산저축은행 관련돼서 이렇게 조우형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다는 그런 걸 한 거다. 여러분 이거 좀 많이 어렵죠? 많이 어렵지만 여러 번 들으면 여러분 이해가 됩니다. 일단 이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